안녕하십니까, 결벽증카케어입니다. 오늘은 니로 차량입니다. 지금 저희 매장에 딱 유형이 두 가지예요. 들어오는 차들, 통풍 시트 아니면 뭐 쏟아서 들어오는 차. 이런 특수 실내 클리닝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일 때 굉장히 저희 결벽증 카케어를 많이 찾아주시는데요. 오늘 이 차의 뭐 이렇게 내용을 보면은 우리 옛날에 뭐 매주 쓸 때 노란 콩 있죠. 그 노란 콩하고 어떤 생수 큰 통하고 싣고 가다가 동시에 엎어져 가지고 이게 지금 물에 콩이 불어서 아마 좀 수일간 방치된 것 같아요. 완전히 부패돼서 썩었어요. 냄새가 엄청납니다. 이렇게 좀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. 저 앞에 있는 차는 식용유 이 리터가 흘렀고, 저 또 뒤에 있는 차는 카페라테를 엎질렀고, 예. 이런 뭐 상황에 놓인 차들을 보면은 보통 일반적인 세차로는 해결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액상으로 되어 있는 오염물들이 이제 유입이 되거나 이렇게 되면은 모든 파츠나 부품들이 분해돼야 되거든요. 분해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케어가 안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음식물이나 어떤 액상으로 된 오염물을 쏟아졌을 때는 꼭 정확하게 진단과 그에 맞는 처방을 받아서 이렇게 정식으로 진행을 해 주셔야지 다시 그 이전 상태로 완벽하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내용을 한번 살펴볼게요. 지금 차를 보면은 얼마나 이제 그간 좀 고충이 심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다목적 탈취제, 그 다음에 이런 뭐 제습 시트, 그 다음에 갖가지 방향제. 지금 날파리도 이렇게 날아다니는 게 보이는데, 음, 그렇습니다. 이 자동차는 약 삼만여 개 이상의 부품으로 이루어진 부품의 이제 결합체죠. 결합체. 하나의 부품으로 된 게 아니잖아요. 자동차는. 맞죠? 수많은 부품들이 조합돼서 이루어진 하나의 복합체인데, 그 복합체인 자동차에 어떤 뭐 커피나 어떤 뭐 모든 뭐 액체류를 쏟았을 때는 그 액체가 스며들어 스며들어 결국은 하부까지 가게 돼 있어요. 결론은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들어보니까 이분도 운행하다가 콩이 굴러다니는 소리가 막 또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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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리고 여러 수십 알이 굴러다니는 소리가 들려, 급기야는 그때 동시에 물하고 같이 쏟아졌기 때문에 콩이 불어가지고 이제 썩은 거야 아마. 이제 더 이상 굴러다니는 소리는 안 나고 그 대신 악취가 이제 엄청나게 나는 거죠. 이런 상황일 때 뭐 그냥 일반적인 세차장 가서 세차 좀 신경 써서 해주이소 이러면은 그게 뭐 해결이 될까요? 안 됩니다. 이런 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차만 옵니다. 저희는. 아니면 정말 관리를 안 해서 상태가 극상으로 나쁜 차들, 한마디로 병원으로 따지면은 뭐 중증 종합병원센터, 뭐 응급실, 엠알 이 정도로 보면 되죠. 진짜 급함을 요구하는 차들, 진짜 전문적인 손길을 요구하는 그런 차량들, 저희는 완벽하게 살리는 그런 곳입니다. 예, 나중에 디테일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가. 와, 와, 이 날파리, 날파리. 이야, 이 벌써 구더기 깐 것 같은데. 어, 예.
구더기 끼워다니고 멘트 바로.
예, 와, 이 보십시오, 이거. 이 보세요, 이 구더기. 보입니까? 꾸물꾸물 굴러다니는 구더기.
이렇게 차에 뭘 쏟으면은 일이 이렇게 이 보십시오. 다 이 곰팡이 쓸어 가지고 구덩이 보이죠, 이게. 자, 최대한 조심하게 됐습니다. 보세요, 이게. 이게 뭐 인위적으로 넣은 게 아니고 그냥 쏟게 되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다 스며듭니다, 차 안으로. 예. 이런 조치를 안 하고서는 이 콩에 썩은, 지금 물하고 메주 쓰는 콩하고 섞여 가지고 흡사가 그냥 메주 냄새가 나요. 썩은 냄새가 많습니다. 커피, 카페라떼, 라떼는 또 우유가 들어있죠. 뭐 간장, 뭐 액젓, 별의별 쏟는 차들이 많이 들어옵니다. 니로 차량 오늘 시공이 이제 완료됐습니다. 그 시공 과정이나 디테일한 어떤 과정들은 영상과 사진으로 소개를 드렸고요. 이와 같이 뭐 이번에는 콩이 썩어 가지고 뭐 구더기까지 있고 날파리 초파리 날아다니고 안에 거의 철판하고 그 충전재, 그러니까 바닥 그 흡입제 이런 부분이 다 썩어 있었거든요. 이런 특수한 상황, 보통 이런 건 뭐 흔한 사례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음식물을 쏟거나 해서 그 이후에 방치하거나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어떤 조치를 취했거나 이럴 때 제이 차 오염이 발생하는데 오늘이 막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제대로 조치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 결벽증 카케어처럼 특수 실내 클리닝, 특수한 상황이니까 특수 실내 클리닝, 솔직히 말해서 어떤 부위에 어떠한 오염이라도 못하는 게 없습니다. 근데 피스 하나까지도 쪽쪽 빠니까 뭐 그런 상황에 이제 놓였을 때 꼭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고, 어, 이런 디테일하고 정밀하고 이런 세부적이고 열정 넘치는 이런 애정 어린 과정을 담고 있는 실내 클리닝 잘 없습니다. 저희 결벽증만의 시그니처 과정이기 때문이죠. 영상으로 오픈 뭐 못 해드리는 어떤 뭐 케미칼이든지 뭐 공법 스킬은 뭐 노출 안 되는 부분도 더러 있지만은 다들 인정하십니다. 과정을 보게 되면 그에 따른 결과물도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, 뭘 쏟았거나 오염이 있었을 때 자동차에 꼭 결벽증 카케어를 기억해 주십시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